당신의 오늘을 응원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고전은 논어에 나오는 말을 소개할까 합니다. 과이불개, 시위과의. 풀어보자면 뜻은 이렇습니다. 잘못을 고치지 않는것, 그것이 곧 잘못이다. 정말 강한 내용입니다. 단번에 이해가 되는 내용이면서도 참 쉽지 않은 글입니다. 고전이라는 게 참 동양 고전이든 서양 고전이든 수천 년 전에 살아오신 분들의 어떤 삶의 지혜가 담긴 이런 글귀 하나하나가 많은 생각을 하게 하면서도 참 어렵다고 느끼면서 많은 생각을 하게 합니다. 인간은 누구든 과오를 범하며 삽니다. 하지만 과오를 범했다고 해서 그 응보가 뒤따르는 건 아니지만 문제는 뒤처리겠죠. 과오를 범하고서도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시인하려 들지도 않고 어떤 경우엔 적반하장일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종종 그런 분들도 계신 걸 봤습니다. 아, 왜 난 이런 사람들과 엮여? 이런 쓰레기 같은 사람들과. 아니면 상황을 예로 든다면 난 왜 매번 이런 상황에 처하지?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내가 잘못한 건 없는 것 같은데. 저도 이런 생각 했었던 적이 있었고, 그리고 이런 말들을 아주 아무렇지 않게 내뱉는 분을 본 적이 있습니다. 참 안타까운 건 이 세상은 순리에 따라 흘러갑니다. 섭리에 따라 변할 때도 있고, 하지만 그 순리와 섭리에 따라 발맞추지 못하는 건 지금의 인생을 살아가는 본인입니다. 안타까운 거죠. 과거와 지금의 자신이 바뀌어진 게 아무것도 없으면서 요행을 바랍니다. 좋은 사람을 만나길 원하고 좋은 상황이 나한테 오기를 바랍니다.
참 어처구니 없는 거죠. 자신이 노력한 것은 없고 그러면서 바라는 것은 있고, 이 세상에 정말 신이 있다면 신이 봤을 때 어떨까요? 정말 어린애 칭얼대리는 걸로밖에 안 보일 겁니다. 자신이 노력하는 건 없으면서 좋은 것만 바라고 나쁜 건 바라지 않고, 그런 사람들에게는 어떤 이런 것들이 보여질 겁니다. 데자뷰 같은. 그게 젊었을 때든 어렸을 때든 분명 똑같은 일이 데자뷰처럼 보일 겁니다. 그것을 사람을 통해서 보여주든 상황을 통해서 보여주든. 그런데 과거와 지금의 내가 달라진 게 없는 사람이라면 지금 이 상황에 똑같이 벌어진 데자뷰를 보고서 똑같은 선택을 합니다. 그래놓고선 남 탓을 하죠. 모든 인생은 선택의 집결체입니다. 그 선택은 다 본인이 하는 거고요. 데자뷰 같은 상황을 보면서도 그 상황과 똑같은 선택을 합니다. 어리석은 겁니다. 잘못이 되는 똑같은 선택을 하고서도 요행을 바란다는 건 정말 이거는 <laughs> 말도 안 되는 거죠. 이 운명이라는 걸 어떤 신이 만들었고 그 신이 순리에 따라 그렇게 만드는 거라면 똑같은 선택을 하는 바보 같은 자식에게 떡을 줄까요? <laughs> 매를 줄까요? 오늘의 한 구절이 정말 어려운 말은 맞습니다. 잘못을 고치지 않는 것, 그것이 큰 잘못이다. 하지만 항상 자신을 되돌아볼 줄 알고 자신이 선택하고 말한 거에 있어서 항상 책임을 질 수 있는 그런 의젓한 나이만 어른이 아닌 진정한 어른이기를 바랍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어떻게 보면 그래서 저는 요즘 좀 소극적인 걸 수도 있습니다. 굉장히 많이 살핍니다. 이것도 좋은 것만은 아니지만 <laughs> 근데 최소한 내 인생을 바보같이 살고 싶지는 않습니다. 예전에 있었던 비슷한 일을 보고 똑같은 선택을 하며 좋은 걸 바라는 그런 바보 같은 어리석은 인생을 살기보단 최소한 한 번 경험을 했으면, 전례를 내가 경험했다면 똑같은 길은 가면 안 되겠죠. 그게 현명한 거라고 봅니다. 참 쉽지 않은 거지만 저는 가끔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제가 선택의 순간에 설 때 딱 하나만 떠올립니다. 내 나이 70이 됐을 때도 후회하지 않을 선택인가? 요즘은 세상이 많이 바뀌어서 100세까지도 산다고 합니다. 하지만 전 오래 사는 걸 그렇게 원치는 않습니다. 행복하지 않고 목숨만 긴 그런 시간, 그게 과연 진짜 행복일까요? 지금 이걸 듣고 계시는 어떤 분들께서는 선택의 기로에 서 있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게 사람이든 상황이든. 그 사람을 뜯어보고 뜯어보고 뜯어봐도 잘 알기 힘들다면 지금 선생님의 상황을 잘 보십시오. 지금이 때인가? 그리고 내가 예전에 했던 선택과 똑같은 선택을 하며 함정에 빠질 것인가? 아니면 다른 선택을 해서 내가 모르는 길로 모험을 떠나볼 것인가? 전자는 익숙한데 위험한 길입니다. 후자는 정반대죠. 하지만 용기가 필요한 건 후자가 더 필요합니다. 자기 인생에 변화를 주는 것 쉽지 않습니다. 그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는 것, 그것 또한 절대 쉬운 건 아니겠죠.
오늘도 드디어 이번 주 다 갔습니다. 내일은 또 다른 한 주의 시작입니다. 매번 나에게 다가오는 선택의 순간에 지혜로운 선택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한 구절 줄이겠습니다.